잠깐, 보셨다시피 이 브랜드를 사라고 권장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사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요. 지코, 염따 이런 연예인들이 입은 사진만 보고 이 브랜드를 사지 마시라는 얘기죠. 이 브랜드를 어느 정도 알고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들면 그때 선택하시라고 만든 영상입니다. 모르고 사면 진짜 호갱이 될 수도 있을 그럴 이야기들 말이죠. 나이키 신발에 번개가 들어가면 비싸지는 이 번개를 만든 사람의 제자이자 유니클로 유와 언더커버의 디자이너의 동료이자 퍼렐 윌리엄스의 베프인 니고가 만든 베이프 이야기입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입니다. 유인원 프린팅 티셔츠나 특유의 카모플라주 후드 집업들은 의식하지 않아도 눈에 띄니까요. 좀 괜찮아 보여서 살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가격부터 보시죠. 반팔티는 십오만 원, 후드 집업은 오십만 원, 자켓은 칠십만 원. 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도 역시 이쁘다 하시는 분, 와 이걸 이 돈 주고 산다고 하시는 분, 영상이 끝나면 마음이 바뀌실 수도 있을 겁니다. 베이프를 만든 사람은 니고입니다. 그러니까 창업자 니고의 이야기를 먼저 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겐조, 꼼데가르송, 요지야마모토, 이세이 미야케, 그리고 앙드레 김 선생님이 나온 일본의 문화복장대학 출신입니다. 여기서 패션 편집을 공부한 후 잡지회사 에디터로, 스타일리스트로 패션업계에서 일을 하다 천구백구십삼 년 대학교 동기와 함께 첫 매장 노웨어를 오픈합니다. 이 노웨어는 잡지와 select한 아이템을 파는 편집샵 같은 곳이었는데 이게 잘 되자 이런 비슷한 형태의 경쟁자가 많이 생겨납니다. 그러자 빡친 니고는 차별화를 위해 자체 제작 프린팅 티셔츠를 만들어버립니다. 근데 그 프린팅이 개쩔어버린 거죠. 그리고는 자신의 브랜드를 론칭하는데 혹성 탈출에서 영감을 얻어 이름을 지은 게 바로 지금의 베이프입니다. 베이프는 시작부터 인기가 많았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티셔츠를 원했지만 베이프는 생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했죠. 지금의 슈프림처럼 전략적으로 소량을 생산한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소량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이 때문에 베이프는 더욱 희귀해지고 사람들은 더 열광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봤자 일본의 한 동네에서 좀 잘 나갈 뿐이었죠. 그러다 베이프를 국민적인 브랜드로 만들어준 사건이 생겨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가 아는 일본 배우가 우리가 아는 음료수 광고에 베이프 자켓을 입고 광고를 찍었던 것이죠. 그 배우는 기무라 타쿠야였고 음료수는 오로나민씨였습니다. 이 광고를 계기로 베이프는 전국민이 아는 브랜드가 되었고 인기는 날이 갈수록 상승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베이프는 일본의 마흔 개의 편집샵에 입점하지만 니고는 그 옷들을 전부 빼버리고 도쿄에 자체 매장을 내서 그 매장에 집중하게 됩니다. 니고의 집중적 마케팅에 성공하게 되고 마흔 개의 편집샵에서 판매할 때보다 더 많은 매출이 한 매장에서 폭발해버리죠. 니고는 확실히 장사에 능통했습니다. 요즘에 인스타 힙스터들이 많이 인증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이 베이프 맥주인데요. 맛은 모르지만 맥주를 안 마시는 사람도 없어서 못 사는 맥주가 돼버렸습니다. 저 캔에 들어간 카모플라주 패턴 때문에 말이죠. 멀리서 봤을 땐 그저 군용 무늬 같지만 자세히 보면 저 패턴에 베이프의 상징인 유인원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니고가 만든 저 패턴은 베이프의 근본 중 하나입니다. 잘 기억해두세요.
나이키 덩크가 대세입니다. 돌고래인지 범고래인지 이제는 국민 신발이 됐지만 저는 없네요. 국민이 아닌가 봅니다. 어쨌든 덩크가 대세이다가 이제 포스가 점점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아, 포스는 이렇게 생긴 신발입니다. 많이 보셨죠? 그리고 이건 베이프에서 나온 신발입니다. 비슷하다고요? 아니요, 그냥 개똑같습니다. 베이프는 이천이 년 베이프스타라는 신발을 내놓습니다. 이 신발에 대한 평가는 어땠을까요? 와, 대놓고 베끼네, 극혐 이랬을까요? 아닙니다. 베이프의 신발은 오히려 창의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게 되고 나이키는 여기에 영감을 얻어 또 다른 에어포스를 만들기까지 하죠. 창의적이라는 이유는 잠시 후에 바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신발은 어떤가요? 에어포스처럼 생긴 이 신발은 지금 삼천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굉장히 핫한 사람과 콜라보한 베이프의 신발이기 때문이죠. 바로 카니 웨스트입니다. 창의적이라고 한 이유는 바로 이런 점 때문이었습니다. 이 신발이 나왔던 이천팔 년 당시에는 콜라보의 개념이 별로 없었던 시절이었고 대놓고 베낀 나이키 포스의 디자인 그리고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는 그때 당시 굉장히 참신한 행위였기 때문이죠. 베이프는 이때 당시 스트릿 패션 문화를 창조하는 브랜드였습니다. 이천삼 년 니고는 잡지를 보다 퍼렐 윌리엄스가 착용한 주얼리를 보게 되고 그 주얼리를 만든 사람에게 부탁합니다. 이거랑 똑같은 거 만들어줘. 그 주얼리를 만든 사람은 신기해서 퍼렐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죠. 퍼렐 역시 신기함을 느끼고 니고를 궁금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둘은 만나게 되고 친구가 됩니다. 퍼렐이 누구인지 모르신다고요? 이 노래의 주인입니다. 어쨌든 유명한 퍼렐은 베이프가 마음에 들었고 베이프의 옷들을 즐겨 입게 됩니다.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았던 퍼렐 덕분에 베이프의 인지도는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니고와 퍼렐은 끈끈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기 시작하죠. 다시 베이프로 넘어와서 이천육 년에 베이프의 첫 해외 플래그십 스토어가 뉴욕 로스앤젤레스에 생깁니다. 플래그십 스토어는 건물 하나를 통째로 빌려 한 브랜드의 세계관을 보여주는 매장이기 때문에 웬만큼 대형 브랜드가 아니고서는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때 당시 베이프의 인기는 대단했던 거죠. 이때까지만 해도 베이프는 핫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위기가 찾아오죠. 인기가 많고 가격이 비쌀수록 바퀴벌레처럼 달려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짜인데요. 베이프는 꽤 비싼 가격이고 그만큼 인기가 많다 보니 가짜들이 설치기 시작합니다. 베이프의 제작 속도가 인기를 못 따라가고 짭퉁이 이미 판을 치면서 하락세가 시작됩니다. 사실 뭐 짭퉁은 조금 핑계인 것 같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을 겁니다. 유행의 변화, 비싼 가격 등등이 있겠죠. 이천십 년까지 베이프는 인기를 잃었고 베이프는 이백오십억 원 이상의 부채가 생깁니다. 니고는 씨이오에서 물러나고 이천십일 년 홍콩 패션 대기업 아이티에 단돈 이백팔십만 달러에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니고는 이 년 동안 베이프에서 디렉터로 일하다 이천십삼 년 베이프를 떠나게 되죠. 그런 니고는 이제 겐조의 디렉터로 일하고 있지만 오늘은 베이프 이야기니 니고는 다음에. 니고가 떠난 베이프는 중국을 타겟으로 실험적인 streetwear 브랜드가 아닌 고급스러운 저가의 럭셔리 포지션을 선택했습니다. 베이프의 이런 선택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스트릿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더 이상 베이프를 좋아할 이유가 없어진 계기도 되죠. 니고가 남긴 베이프의 유산들, 로고, camouflage, shark hood 이런 실험적 디자인들이 니고가 떠난 이후로는 발전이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갑자기 루이비통 디자이너로 들어가서 이런 패턴을 만들었다고 하면 과연 사람들이 살까요? 네, 살 겁니다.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는 여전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디자이너로 들어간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사지 않을 겁니다.
베이프도 똑같습니다. 베이프의 전성기를 만든 건 좋은 디자인과 혁신적으로 스트릿 문화를 이해했기 때문이죠. 그때의 디자이너는 니고였지만 현재는 그가 없습니다. 이 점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것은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시간이 지나도 니고가 남긴 유산들은 가치가 있을 겁니다. 삼십 년 전 나이키의 운동화가 비싸게 팔리듯 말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도 베이프가 좋으시다면 당연히 구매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베이프의 몇몇 아이템들은 비싸긴 하지만 충분한 만족을 주는 디자인이니까요. 그래도 가능하면 근본이 담긴 디자인이나 오래된 디자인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게 지금의 베이프를 만들었고 그게 가장 이쁘니까요. 어쨌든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도움되는 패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